우주인도 배워간 우수한 문자 한글. 지구에 사는 한국 친구들 안녕. 나는 지구에서 일만 광년 떨어진 깐따삐아 별에 사는 화띠아 왕자야. 우리 별은 우수한 과학 문명을 자랑해. 전 우주를 다닐 수 있는 우주선이 있고 최첨단 기술로 눈부신 문명을 발전시켰어. 그런 내가 요즘 지구, 특히 한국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어. 한국은 정말 창의성이 돋보이는 나라야. 특히 아이돌 가수를 보면서 나도 모르게 팬이 되어버렸어. 이제 내가 지구에 있는 한국으로 여행을 떠나볼까 해. 우리는 우수한 과학 문명을 자랑하지만 아쉽게도 아직 우리말을 옮길 문자가 없어. 내가 한국에 대해 공부하면서 한국에는 한글이라는 아주 우수한 문자 체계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 이번에 한국에 가서 우수한 한글을 배워 우리별 문자로 응용해서 우리별의 언어 체계를 발전시켜보려 해. 자, 그러면 지구로 출발해볼까? 아, 저기 지구가 보인다. 착륙을 제대로 해야 할 건데. 와, 여기가 한국이구나. 그럼 한글 공부를 위해 먼저 한국인들이 사는 거리부터 탐사해볼까? 어, 내가 분명히 한국에 착륙했는데 왜 거리에 내가 모르는 문자만 가득한 거지? 저기요, 여기 한국 맞나요? 온통 거리에 영어로 써져 있어서 한국인지 알 수가 없네요.
Hi. 그게 뭐가 중요해? 한글이든 영어든 그건 이제 중요하지 않아.
하, 한글이 우수한 글자라 생각했는데 내 생각이 틀린 건가? 마음이 복잡해. 여긴 어디지? 피곤한데 좀 쉬어야겠다. 어? 저기 한국인 친구가 있네? 안녕? 나는 우주에서 여행 온 화띠아야. 뭐 하고 있어? 아, 한글로 된 책을 보고 있구나. 우와, 너무 재밌는데? 한글로 쓰여 있으니까 정확하고 빠르게 이해가 돼. 역시 한글은 우주를 통틀어 가장 우수한 문자야. 한글을 우리 별 백성들에게도 가르쳐서 우리 별 언어도 발전시켜야겠어.